안녕하세요. 베이스먼트클럽 강예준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집 어디서나 좁은 공간 그리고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볼 mastery 훈련 몇 가지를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자, 한번 같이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한 스무 개씩만 진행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기술 하나를 기준으로 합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면서 어, 내가 쉽다 하시는 분들은 공만 보지 마시고요. 앞을 보고 상황 주시하는 습관을 길러준다 생각하시면서 고개를 들고 훈련하시면 좋습니다. 다음 거, 요런 동작인데요. 손바닥으로 치면 한 이 정도 라인을 사용해서 관절을 이용해서 공을 컨트롤하는 거고, 새끼발가락을 사용해서 왔다 갔다 하는 연습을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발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다음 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거는 뭐냐면 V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다음에 할 거는 조금 약간 쉬운 건데, 잡고 나서 인사이드로 막아주는 거예요. 인사이드, 양발 인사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아웃사이드를 사용해서 막을 거고요. 하나, 따당, 둘, 따당, 셋, 따당, 넷, 따당, 다섯, 따당, 여섯, 따당, 일곱, 따당, 여덟, 따당, 아홉, 따당, 열. 하고 안 보고 하나, 둘, 체크하고 셋, 넷, 체크, 다섯, 체크, 여섯, 체크, 일곱, 체크, 여덟, 아홉, 열. 자, 아웃사이드 커팅을 한번 해봤고요. 다음 할 거는 어, 약간 어려운 거일 수도 있는데요. 주발로 공을 잡으면요, 잡은 발 쪽으로 당길 건데요. 당겨서 공을 뒤로 오게 합니다. 그때 이 발이 바깥쪽으로 공을 보내주는 거예요. 해서 뒤에 있던 발이 나올 수 있게끔. 자, 당기면서 옆에 놓고 안쪽 발, 반대발 바꿔서 다시 안쪽 발, 다시 바꿔서 안쪽 발, 바꿔서 안쪽 발, 요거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까지. 다음 걸로 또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거는 응용 동작입니다. 해서 따당 하고 one, inside 막으면 반대발이 또 아웃사이드, 커팅, 인사이드, 인사이드. 하나, 둘, one, two, three. 하나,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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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을 하나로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아이고, 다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보고. 땅, 둘, 어우, 셋, 으, 넷, 다섯, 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단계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약간 힘든데요. 자, 이제 비하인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하인드 준비. 시작. 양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비하인드 자세에 대해서 완벽하게 한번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여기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거는 마커가 있으면 되게 좋은 겁니다. 여기다가 슬리퍼, 슬리퍼, 양말, 양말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요. 마커 두 개만 가지고 한번 훈련을 해볼게요. 어렵지 않은 훈련이고요. 저 여러분 이제 플립 플랩을 집 안에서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갔다가 하나, 둘 오는 게 하나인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두 개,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네 개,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열. 자, 이제 반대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거는 조금 더 쉬워요. 드래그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래그. 준비, 고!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다음 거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거는 지금까지 했던 것보다 더 쉽습니다. 뭐냐면 팬텀 드리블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하나, 지옥의 기술입니다. 지옥의 기술. 진짜 어려운 기술이에요. 아까 연습했던 거를 종합해가지고 한 개를 만들어 봤는데 어떤 거냐면 이번에는 콘이 필요 없고요. 자, 하나, 둘, 땅 하고 여기서 비하인드 두 개, 인사이드 커팅, 다시 아웃사이드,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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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따당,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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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기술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하나, 둘, 셋, 와, 넷, 다섯, 와, 여섯, 우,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보고 하나, 둘, 넷, 넷, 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으아, 아홉, 열. 요렇게 저희 오늘 BallMastery 훈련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세밀한 강좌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베이스먼트클럽 구독해주시고요. 강좌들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서 함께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베이스먼트클럽 강예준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